사람이 없기 때문에, 자, 오늘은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잠시만요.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제작자가 너무 바빠가지고 유튜버를 아침부터 못 찍어서 정말 죄송하다고 늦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게 문을 오늘 안 열은 상태에서, 예, 원래 안 열어요. 그래서 오늘 왜 안 열냐? 휴일이라 가지고, 휴문이라 가지고 오늘 가게 문을 안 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여는데 여기 사장님도 지금 한 사장님 집에 가기 때문에 저희 엄마께서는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1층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에어컨이 꺼져 있기 때문에 에어컨 꺼져 있습니다. 냉장고는 돌아가고 있는 거고요. 네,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원래 냉장고가 꽉 차 있었는데 좀 비었어요. 아까 어떤 손님이 와가지고 김치를 사가지고 가셨거든요. 사가지고 가서 지금 텅텅 비어있는 겁니다. 근데 위에는 좀 있고 아래는 조금 두 개 있고 저 옆에 두 개 있고 맨 아래는 하나 정도 반찬이 남아 있습니다. 텅 비어있죠. 사가지고 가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에는 반찬 고르실 때 손소독제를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찬 고르시기 전에 잠깐 이렇게 돼 있고 안심콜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가게가 휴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조금 많이 좀 그럴 수 있습니다. 여기 뭐 반찬도 해놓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오시기 전에 이 영상으로 받아보고 있습니다.
어머님 몰래 찍는 거라 좀 이해해 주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계산대고요. 계산하는 것도 있으므로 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알바생이 저쪽에서 앉아서 청소도 하고 이렇게 닦고 이런 경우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위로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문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4시기 때문에 4시 반 정도 정각이 안 되는 그런 되고, 오늘 장사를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 카메라로 영상을 틀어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왜 가게를 안 하는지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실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하고요. 이따가 5시쯤 돼서 영상을 또 찍을 건데, 그 영상은 이제 퇴근하는 영상으로 찍겠고요. 그 다음에 내일 영상은 이렇게 출근하는 브랜드로 찍겠습니다. 출근하는 아침에서 뭐 준비해 가지고 가는 것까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됐고요. 주말인데도 이렇게 영상에다가 이런 뭐를 제작자 어머님은 뭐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도 아시겠서 이 영상을 켰습니다. 그리고 식혜도 팔고 여러가지 팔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오시지 못하니까는 여러분들이 꼭 참여해서 저희 구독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꼭 감사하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은 여기 휴무라서 가게 문을 안 열게 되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무이라 가지고 원래는 열어요. 원래는 여는데 휴문이고 또 좀 일요일이다 보니까는 원래는 안 열지만 뭐 음식을 준비하던가 그런 걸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활기차고 그래 특별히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층에 내려와서도 이렇게 알바를 하면은 또 훨씬 돈도 많이 받고 그래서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그 알바 시작한 지 한 3주 정도 되었습니다. 학교 갔다 와서도 여기 와가지고 알바하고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겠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주말 동안, 3일 동안 이 제작자가 이 영상을 올렸구나 라는 그런 대심을 갖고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뭔 내용이 있는 걸로 해서 여러분 주말에 어떤 영상을 올릴지, 어떤 희귀한 영상을 올릴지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며 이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설정 바라고요. 그 다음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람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영상을 보시면서 재밌는 영상이 또 올라가고 싶다, 무슨 영상을 또 대체하고 싶으면은 댓글에다가 많은 댓글을 써주셨으면은 제가 많은 영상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좀 더 활기차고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겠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다가 많은 댓글을 요청으로 바라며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